별거 없는 영업사원의 일상이에요. 아침에 일어났어요. 저희 집에 시계가 없지만 새벽 다섯 시 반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해가 밝... 영업사원은 준비가 아주 중요합니다. 항상 자기를 가꾸고 준비하고 항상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죠. 이렇게 생긴 애가 이렇게 변화하는 마음 행복하네요. 원래 파마 안 하는 스타일인데 파마까지 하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집 밖을 나오고 이제 걸어갑니다. 오늘은 출고가 있는 날이에요. 저는 서울에 사는데 부산이네요. 하지만 출고는 가야 돼요. 차가 어떤 이상이 생길지 모르고 고객님 또 인사드려야 되고. 저는 차가 있지만 오늘은 차를 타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차를 운전하다가 잠깐의 졸음으로 황천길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차를 타지 않을 거예요. 얼마 만에 정차역인지 모르겠네요. 예전에 제가 차가 없을 때 차가 있는 친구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같이 버스를 탔는데 와, 오 년 만에 버스를 탔다. 아, 마음속으로 구라인 줄 알았어요. 차를 사고 나서 정말 전철이 많이 바뀌었다는 게 느껴지고 굉장히 색다르게 느껴집니다. 어떤 날에는 지갑 없이 나왔다가 결국 일회용 교통카드를 뽑은 적도 있어요. 전철에서는 괜히 카메라를 켰다가 몰카범으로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은 좀 이따 켜겠습니다. 제가 오늘 선택한 이동수단은 비행기예요. 예전에 버스를 타고 부산을 가다가 약간 졸았는데 목이 꺾여 죽을 뻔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차를 타기에는 진짜 죽을 것 같아서 비행기로 선택했어요. 사실 버스보다 비행기가 더 싸서 선택했습니다. 영업사원도 사람이기 때문에 가성비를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비행기는 얼마나 편해요. 재밌잖아요. 이렇게 출장을 가면서 비행기를 타면 마치 휴가 가는 기분이에요. 저는 영업을 시작하고부터 휴가를 간 적이 없어요. 주말만 빼서 간 적은 있지만 평일까지 뺀 적이 없어요. 제가 불안하거든요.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유일하게 갔던 해외여행이 일본이에요. 하지만 그마저도 누가 저 차를 받고 가서 보험사 전화만 오지게 받았던 여행으로 기억하는 게 전부예요. 그래도 오코노미야끼는 맛있었어요. 김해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너무나도 천사 같고 아름답고 멋있는 저희 고객님께서 저를 또 데리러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너무나도 감격의 눈물을 흘리면서 고객님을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공항에서 썬팅샵까지 약 한 시간 거리가 난데도 불구하고 저를 데리러 오신다고 하시는 고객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싸! 고객님이랑 같이 차를 타고 넘어가는 길이에요. 이것저것 많이 얘기를 합니다. 사실 고객님들이랑 같이 차에 탔을 때는 살짝 어색해요. 솔직히 말할게요. 하지만 누굽니까? 리스준이고 밝고 긍정적이고 활발합니다. 금방 또 친해지죠. 사실 처음엔 조금 어색해요. 저도 사람이니까요. 차량을 출고할 때는 항상 설렙니다. 오늘 출고한 차량은 제네시스 지팔십이에요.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죠. 아주 멋진 베이지 시트죠. 사실 이 차가 나오기 전에 번호판이 늦게 와서 굉장히 불안했어요. 그것 때문에 일정 못 잡고 스트레스도 받고 그래서 술을 먹었어요. 그래서 다음날 힘들었어요. 제네시스 지팔십 같은 경우에는 즉시 출고 재고를 잡는 게 개꿀이에요. 내가 원하는 옵션에 대한 굉장한 고집이 있지 않는 이상은 가능한 즉시 출고 재고를 잡고 출고받으시기를 권장드려요. 그걸 제가 찾아드립니다. 언제든지 알려주십시오. 고객님이 맛있는 점심을 사주셨어요. 부산까지 내려왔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를 데려다 주시고 밥도 사주시고 이후에 일정이 있었어요. 하지만 취소됐습니다. 그 덕분에 저는 아침에 좀 더 잘 수 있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물론 제가 일어난 시간은 다섯 시 반입니다. 비행기는 왕복으로 예약했어요. 예전에 편도로 한번 왔다가 편도로 한번 예약한 적이 있어요. 너무 급하게 돌아가는 비행기를 예약하느라 이만 원이면 살 수 있었던 걸 삼만 오천 원에 샀어요. 그런 아픈 기억 때문에 저는 항상 비행기는 왕복으로 끊습니다. 친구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원래 비행기는 왕복으로 끊는 거라고. 네, 제가 바보였네요. 이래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고 사람들이 얘기하나 봐요. 올라가는 비행기 아니에요. 사실 시간대를 일부러 여섯 시 근처로 잡았어요. 사무실에 안 들어가려고요. 바로 퇴근할 겁니다. 왜냐고요? 저는 그렇게 해도 되거든요. 차 한 대 팔았거든요. 사실 영업사원의 일상은 퇴근했다고 끝이 아니에요. 퇴근하고도 무수히 연락을 받습니다. 그러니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가끔씩 제가 전화를 못 받는다면 헬스 중이에요. 저 헬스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녁 늦은 시간에 통화 중이라고 뜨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솔로니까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영업사원의 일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비행기를 탈 수 있어가지고 아, 이게 컨텐츠겠구나 싶어가지고 기획을 했어요. 사실 비행기 일 년에 다섯 번 탈까 말까 합니다. 하지만 근무 중에서도 이렇게 비행기를 타면서 여행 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영업직 굉장히 저는 사랑하고 좋습니다. 영업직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오늘은 제 컨셉에 다르게 조금 브이로그 형식으로 제가 한번 녹음하고 촬영하고 기획을 한번 해봤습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더더욱 찾아뵙고 좋은 소식으로 항상 인사드리겠습니다. 리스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